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믿고 변화된다고 하잖아요. 뭐가 변화된다는 겁니까? 재산이 늘어납니까? 몸이 더 건강해집니까? 안 되던 사업이 갑자기 잘 됩니까? 도대체 예수 믿고 나면 변화된다고 하는데 뭐가 변화된다고 합니까? 여러분들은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잖아요. 설교자보다 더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 분도 계십니다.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어떤 분은 가문 대대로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예수 믿어 보니까 도대체 뭐가 변화되었습니까? 가치관이 변화되었나요? 삶의 자세와 태도가 변화되었나요? 말투가 변화되었나요? 아니면 얼굴 표정이 변화되었나요? 도대체 뭐가 변화된다는 겁니까? 아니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까? 아니면 더 나빠진다는 겁니까? 오늘 말씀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다 암송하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The past is gone, the new is come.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예수 믿으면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새 것이 온다. 새 피조물이 된다. 그렇다면 지나가는 이전의 것은 무엇이고 새 피조물, 새 것은 무엇이라는 겁니까? 새 성품, 새 기질, 새 성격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변화되는 것이 바로 성격입니다. 예수 믿으면 변화되는 것이 바로 성격입니다. 죄로 오염된 못된 옛날 성품, 기질, 성격이 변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성격의 변화요, 성격 개조입니다. 예수님 내 안에 찾아오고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내 심령 속에서 역사하시면은 내적 혁명이 일어납니다. 기독교는 내적 혁명이지 외적 혁명 아닙니다. 거리 나가서 뭐 싸우고 체제를 전복하고 그냥 때려 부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심령에서 옛 성품과 기질과 전투가 일어납니다. 싸움이 일어나죠. 옛 자아와 새 자아 사이에 conflict이 일어나고 심령 속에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예수와 함께 찾아온 새 성품, 성령님과 함께 찾아온 거룩한 성품 간의 치열한 다툼과 전투가 우리 심령 속에서 벌어집니다. 그렇게 치열한 전투가 일어납니다. 이후에 예수와 성령과 함께한 새 성품이 이기면은 그 사람은 변화됩니다. 새 피조물이 됩니다. 가장 먼저 성품이 변화되죠. 성격과 기질이 변화됩니다. 이렇게 인격적인 변화가 내 심령 속에서 먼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죠. 옛날에 못된 성격이 변화되어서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야, 참 많이 변했다. 예수 믿더니 참 많이 변했다. 딴 사람 됐네. 그래서 죄로 오염된 못된 추악한 성품, 기질, 습관, 성격이 변화되어서 새 피조물, 새 사람이 되는 것이죠. 새로운 인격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 닮은 새 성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가득 찬 새 성격으로 개조가 되고 변화되는 것이죠. 얼굴 모습도 변화가 됩니다. 그런데 죄성이 워낙 강해서 자기의 옛 자아가 워낙 강하면요, 이런 변화가 잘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예수 믿고도 성격이 변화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수 믿고 옛 성격, 습관대로, 기질대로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을 성경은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과 대조가 되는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죠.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날마다 싸우고 다투고 찢이고 뽑고 그랬습니다. 네 편 내 편 하면서. 성령에 굴복하지 못하고 예수는 믿지만 여전히 삶의 방식은 예전의 방식, 죄된 방식을 채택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이 사울 왕이죠. 그렇게 예수 믿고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그 믿음의 진실성 여부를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인인지 종교인인지 가짜인지 진짜인지, 자기 자신에게 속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의 믿음과 신앙이 거짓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의 건강성을 알 수 있듯이 사람의 변화된 인격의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의 건강성과 믿음의 진실성 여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본문에 기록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성격이 얼마나 안 좋았는지 몰라요. 날마다 모이면 싸우고 네 편 내 편 하면서 싸우고 시기 질투하고 자기 자랑만 일삼고, 은사는 많았는데 교회는 좀 규모가 있었는데 성격이 형편이 없었어요. 이렇게 미성숙한 교인이 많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특별히 오랫동안 교회 생활하고 목회 생활하면서 성격이 변화되지 않는 이 고린도 교회와 성도와 같은 사람들을 보면서 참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야, 저 사람이 저 성격을 보니까, 저 기질과 성품 보니까 도대체 예수 믿는 사람 맞나 할 정도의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교회 지도자와 재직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 믿고 성격이 변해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된 사람도 많습니다. 예수 제대로 믿고 예수님 제대로 만난 사람들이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고, 사울이 바울이 되고, 시몬이 베드로가 되고 게바가 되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사래가 사라가 되고, 요셉이 사브넷 바네아가 되고, 솔로몬이 여디디아가 되고, 다니엘이 벨드사살이 되고, 기드온이 여룹바알이 됩니다. 이런 총체적인 변화, 인격적인 변화, 성격의 변화를 경험하는 성도들을 만나면요, 너무 기쁘고 좋아요. 너무 감사해요. 목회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 믿고 변화된다는 것은요, 바로 성격이 변화된다. 성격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이고 못된 성격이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을 자신보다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고 그렇게 사랑의 성품으로 변화가 됩니다. 착하고 어질고 선하고 덕스럽고 은혜로운 성격으로 변화됩니다. 얼굴은 쳐다보기만 해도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 제대로 믿으면요, 좋은 성격으로 변화되고 얼굴까지 변화됩니다. 막 인상 쓰고 어둡고 얼굴이 차갑고 화 잘 내고 씩씩거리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화내고 말투가 사납고 그렇지 그렇게 자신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왜 교회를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왜 예수를 믿는지 모르겠어요. 왜 저렇게 교회에서 시간 낭비하는지 모르겠어요. 헌금까지 내면서.
예수 믿고 성격이 변화되지 않는 사람, 인격의 변화가 없는 사람, 삶의 자세와 태도가 변화되지 않는 사람, 말투가 변화되지 않는 사람, 가치관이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 보면요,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되죠. 좋은 성격, 착한 선한 성격으로 그렇게 예수 닮은 겸손하고 온유한 성격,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절제의 인격과 성격으로 변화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이렇게 예수 믿고 성격이 변화되어야 행복할 수 있고, 성격이 변화되어야 주변 사람까지 행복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격이 모나고 거칠고 직설적이고 둥글지 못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본인도 힘들겠지만은 주변 사람도 힘들어요. 그런데 본인은 자기 성격대로 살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기는 잘한다고 착각 속에 빠져 있으니까. 교회 바뀌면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야, 예수 믿으면 다 저렇게 되나? 저렇게 가시가 있나? 저렇게 성격이 못됐나? 그렇게 교회 밖에 사람이 교인들을 전부 다 그런 사람으로 오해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 세례까지 받았는데 중생의 체험과 거듭남의 체험까지 했다고 하는데 직분까지 받았다고 하는데 성격이 변화되지 않아요. 옛날 성격 그대로입니다. 삶의 변화가 없어요. 말투도 변화되지 않아요. 얼굴 표정도 변화가 없어요. 삶의 변화가 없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만약에 이렇다면 자신의 믿음을 한번 깊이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니면 가짜인지 진짜인지, 예수인인지 종교인인지 심각하게 자신의 신앙을 한번 돌이켜 보아야 해요. 그래야 후회가 없어요. 나중에 죽기 전에 깨달아 보세요. 얼마나 부끄럽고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얍복강 한번 건너야 됩니다. 얍복강을 한번 건너야 돼요. 홍해만 건너면 안 돼요. 얍복강도 한번 건너야 돼요. 사람이 변화됩니다. 예수 제대로 믿어야지, 예수 바로 믿어야지. 잘못 믿고 이상하게 믿어보세요. 나중에 후회합니다. 후회 안 해도 본인에게는 막대한 손실이겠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신앙생활입니다. 다 헛된 시간들이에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면 뭐합니까? 성격은 그대로인데 변화되지 않는데 그 못되고 이기적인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겁박하고 괴롭히고 협박하고 그런 성격으로 봉사하면 뭐하겠어요?
차라리 쉬는 게 나아요. 좀 푹 쉬는 게 나아요. 열심히 성경 읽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변화되지 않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회개도 좀 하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해달라고, 나 좀 바꿔달라고, 나 좀 거듭나게 해달라고 좀 매달리는 그런 시간, 얍복강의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많은 비유를 하셨어요. 영적인 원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다양한 비유를 하셨죠. 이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 기본이요 기초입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통과한 사람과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통과하지 못한 사람의 결과는 엄청납니다. 엄청. 예수님은 이 비유에서 씨가 문제가 아니라 씨가 떨어지는 밭이 문제고 땅이 문제라고 하였죠. 씨가 떨어지는 밭이 문제였다고 합니다. 땅과 밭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마음이요 심령이지 않습니까? 씨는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이 심령이 옥토로 변하지 않고서는 씨를 뿌려봤자 나무아미타불이라 그랬습니다. 공염불이라 그랬습니다. 아무런 효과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농부들이 왜 봄에 파종하고 씨를 뿌립니까? 가을에 풍성한 열매와 수확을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밭이 안 좋으면은, 땅이 안 좋으면요, 그 땅이 길가와 같이 딱딱하고 그 땅이 가시밭과 같이 가시가 많고 그 땅이 돌짝밭과 같이 돌이 많이 있으면요, 기경도 안 하고요, 그냥 그 위에다가 씨를 뿌려보세요. 열매가 맺는지. 안 맺어요. 맺히더라도 다 비실비실하고 병든 열매, 상품성 가치 하나도 없고 맛도 없는 열매만 맺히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옥토에 씨를 뿌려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사과나무 한 그루에도 삼백, 사백 개의 과실이 열리고요, 포도나무 한 송이에도 수백 송이가 열립니다. 그래서 말씀의 씨를 받는 사람의 마음은 기경이 되어서, 이 기경하면 아파요. 막 후벼 파니까, 땅을 후벼 파니까 심령이 좀 기경이 되어서 그런 고통의 시간을 좀 통과해서 옥토와 같은 심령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거기에 주님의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야 열매 맺고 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죽을 때까지 신앙생활 해보세요. 말씀을 뿌려보세요. 변화가 일어나는지.
사울을 보세요. 사십 년 동안 왕위에 있었습니까? 그 사람의 행적을 보세요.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했고 막 엉뚱한 짓만, 악한 짓만, 나쁜 짓만 골라서 하지 않습니까? 마음밭이 옥토와 같으면 씨를 뿌리고 난 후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수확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심령에 떨어진 주님의 말씀의 씨앗을 통해서 삼십 배 인격적인 변화, 육십 배 인격적인 변화, 백 배 인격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습니까? 성격 변화를 모두가 다 경험하셨습니까? 말 그대로 성자가 되어 갑니까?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과 향기를 드러내는 성자가 되고 있습니까? 그렇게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가 되고 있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 주변 사람, 친구들이, 이웃들이 야, 저분은 성자야, 성자. 법 없이도 사는 분이야. 저분이 예수 믿는데 장로님이시라 그래, 집사님이라 권사님이라 그래. 그렇게 여러분 칭송을 받고 있죠. 이런 변화들이요, 이렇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이런 변화들이요, 질적인 변화가요, 교회 안에서 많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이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요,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 이렇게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교회가 너무 아름답겠죠. 아름다운 정원과 같이 되겠죠. 풍성한 열매와 과실과 꽃들이 만발하겠죠. 향기도 좋고 공기도 좋고 사람들이 구경하러 오겠죠. 소문이 나서 너무 좋더라, 너무 아름답더라, 나도 저런 정원 가지고 싶다, 그런 기대로 사람들이 몰려오겠죠. 이렇게 예수님을 닮은 온유하고 겸손한 성격으로 모두가 다 개조가 되면요, 옥토와 같이 열매 맺기 가장 좋은 심령으로 변화되면요, 예? 우리 주변이요, 천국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정원, 예. 여러분, 지상 천국이 어떤 곳일까? 성격이 좋은 사람이 모여 있는 곳이 아닐까? 그곳이 지상 천국 아니겠습니까? 모난 성격, 거친 성격, 이기적인 성격, 이중적인 성격만, 직설적인 성격만 모여보세요. 날마다 사람의 흠만 지적하는 사람만 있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그게, 그곳에는 다툼과 싸움만 일어나겠죠. 그게 지옥입니다. 다 자기가 잘났다고, 내 말이 맞다고, 내가 제일 똑똑하다고, 그렇게 하다가 치고받고 싸우고 그런 지옥을 만들어 갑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안 좋으면요, 부부도 같이 못 살아요. 성격 장애자하고는요, 같이 못 살아요. 차라리 신체가 문제가 있는, 장애가 있는 분은 괜찮아요. 근데 성격 장애자하고는 같이 못 살아요.
연애할 때는 안 그랬는데 같이 살다 보니까 그 숨겨놓은 못된 성격이 드러납니다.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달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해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십 년, 이십 년 어떻게 그렇게 같이 삽니까? 한 번뿐인 인생인데 그 못된 배우자의 성격 때문에 자기가 병들어요. 미쳐버려요. 그래서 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저런 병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출입하는 배우자들도 많습니다. 황혼 이혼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렇게 성격 장애자, 정서 장애자가 제일 무서워요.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이 뭡니까? 성격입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은 뭡니까? 성격입니다. 제가 목회하고 내린 결론입니다. 제가 살아보고 내린 결론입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은 성격입니다. 행복한 신앙생활의 성격은, 비결은 성격입니다. 성격. 성격이 좋아야 교회 생활, 신앙생활도 행복할 수가 있어요. 성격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하는 것이죠. 성격 좋은 사람, 둥글고 어질고 착하고 선하고 사랑이 많고 덕스럽고 지혜롭고 차분하고, 이런 예수님 닮은 성격 좋은 배우자 만나면 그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돈 좀 없어도 돼요. 돈 갖고 삽니까? 직업이 조금 부족해도 상관없어요. 뭐 직업 갖고 삽니까? 이런 예수님 닮은 좋은 성격의 배우자를 만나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 가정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맺혀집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기쁠까요? 이런 부모를 둔 자녀들은 얼마나 행복하고 좋을까요? 자녀의 행복, 축복이 뭡니까? 성격 좋은 부모 만나는 겁니다. 성격이 개팍스럽고 못됐고 이기적이고 거친 성, 부모 만나보세요. 자녀들 다 망쳐, 다 망쳐. 제가요, 담임 목사가요, 성격이 개팍스러워 보세요. 성격이 그냥 어, 못됐고 막 어, 그래 보세요. 성도님들 다 망칩니다. 막 소리만 지르고 야단만 치고 그냥 정죄만 하고 그냥 협박만 하고 그냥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이런 성격 좋은 분들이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해 보세요. 결국 여러분 성격입니다. 예수 닮은 성, 좋은 성격으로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렇게 변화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주변 사람도 기쁘고 본인도 행복해지는 것이죠. 성격 장애자, 정서 장애자가 예수 믿고 변화되어서 거듭나서 성격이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성격 좋은 분들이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해 보세요. 그 광경을 보는 교인들이 얼마나 행복해 할까요? 화를 안 내요. 허물은 덮어줘요. 아이, 그럴 수도 있지. 아이, 그럴 수도 있지. 실수도 용납합니다. 나도 다 그랬어.
늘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뭐 못한다고 지적질 안 합니다. 늘 위로하고 교회 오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이렇게 봉사하려고 하는 마음 자체가 고마운 것이. 칭찬합니다. 허물은 가려주고 단점은 가려주고 늘 작은 것이라도 칭찬하고 아, 너무너무 잘한다고 격려합니다. 그렇게 사랑으로 충만하여 섬기고 봉사합니다. 참 얼마나 기쁘고 좋을까요? 봉사자도 좋고 주변에 있는 사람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좋은 성격으로 개조되고 변화된 분들이 많은 교회를 저는 꿈꿉니다. 교회는요, 예수 닮은 인격자를 배출하는 하나님의 집이요 학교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교회는 예수 닮은 인격자를 배출하는 하나님의 집이요 학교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기도하는 곳이 하나님의 집인 교회죠. 기도를 많이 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닮습니다. 모세가요, 사십 일 동안 시내산 꼭대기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대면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이 변화됐는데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온유해진다는 것은 그분이 예수 믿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온유하고 거리가 먼 사람은 아직까지 멀었다. 돌을 더 닦아야 돼. 멀었어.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 많이 하면 닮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신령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인격자라는 것이죠. 좋은 성품과 성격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이 필요 없는 분들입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요, 법이 필요가 없어요. 안 지키라고 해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감화 감동하셔가지고요, 잘 지킵니다. 여러분, 야곱이 변하여서 이스라엘 같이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하게 되전에 어떠했습니까? 허벅지를 이렇게 다쳐가지고 쩔뚝거리기 전에 그의 성격은 어떠했습니까? 못됐습니다. 이기적이고 사기 잘 치고 거짓말 잘하고 지는 거 싫어하고 태어날 때부터 지가 먼저 나가겠다고 하나님의 섭리의 법을 갖다가 바꾸려고 형 어? 뒷다리를 잡고 지가 먼저 나오려고 그랬잖아요, 야곱이. 그리고 무조건 자기가 대장이 되려고 해요. 하여튼 모임에 가면 자기가 항상 대장이, 서열도 안 되면서 자기가 그냥 대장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만해가지고.
그런데 이 못된 야곱이 이십 년 타향생활이 하면서 연단을 엄청 받았습니다. 왜? 자기보다 못된 사람을 만났거든. 장인어른 만났는데 얼마나 못됐는지 임금을 열 번이나 변개했습니다. 지보다 더 못된 사람 만났어요. 진짜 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완전히 얍복강 건너면서 새 사람 됐지 않습니까? 다리 쩔룩거리고. 여러분, 온전한 사람이 다리를 다쳐가지고 쩔뚝거려 보세요. 그 사람이 얼마나 겸손해지겠어요. 예수 믿고도 성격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닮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냄새 안 납니다. 썩은 냄새만 납니다. 그대로입니다. 오히려 더 나빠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연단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면요, 다시 쓰시겠다고 하면요, 연단합니다. 고생하게 하여 깨닫게 만듭니다. 그 고생과 연단을 통해서 사람을 변화시키고 바꿉니다. 하나님 닮은 사람의 성격으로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용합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랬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래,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예. 저도 못된 성격이 있었어요. 못된 구석이 있었어요. 눈빛도 사납고 무서워요. 비판적이고 냉소적이었어요. 이분법적이었어요. 욕도 잘했어요. 과격할 때도 있었어요. 공격적이었어요. 그런데 깊은 성령의 체험을 하고 이래저래 연단을 많이 받으니까 하나님한테 많이 맞았어요. 한 방 맞고 또 맞고 박살 나니까 사람이 이 정도로 변화가 되었어요. 얼굴 자체가 변화되었죠. 거울을 보면서 화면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십 대 때 내 얼굴 사진, 이십 대 때 내 얼굴 사진, 삼십 대 때 내 얼굴 사진과 이렇게 비교해보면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어요. 그만큼 변화되었어요. 얼굴이 변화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심령이 변화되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심령이 변화 안 되면 절대 얼굴 모습 변화 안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길가 가시밭 돌짝밭 같은 저의 심령을 옥토로 만들어 주셨어요. 기경하고 막 기경해가지고 훅훅 후벼 팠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심령이 옥토가 되게 하여서 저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지난 주중에 심방하고 차를 타고 교회로 오는데 막 눈물이 났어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많이 바꾸어 주셨구나. 특별하게 성격의 변화를 주셨구나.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습니다. 덕스러운 목사, 은혜로운 목사, 성격 좋은 목사, 뭐든지 잘 참고 견디는 목사가 되자. 뭐 특별하게 뭐 잘하는 건 없어도, 교인들을 끌어모으는 그런 재능과 능력은 없어도 성격 좋은 목사로 기억되자. 좋은 예수님의 성품 흉내라고 내면서 한번 살아보자. 그런 심정으로 목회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괜찮지만은 참 예전에 성격 더럽고 악하고 과격하고 못했을 때는 그때를 생각하면은 하나님께 얼마나 죄송하고 부끄러운지 몰라요. 또한 감사하고요. 이야기 하나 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십이 년간 정신과 의사로서 인간의 정신과 성품, 성격을 평생 연구한 이무석 박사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첫째, 건강한 성격이란 건강한 자아다. 둘째, 성격을 알면 삶이 행복해진다. 셋째, 건강한 성격이 영적 성장을 이룬다. 넷째, 예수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면 건강한 성격으로 변화된다. 다섯째, 고난을 통과하면 교만과 강팍함의 껍질이 벗겨진다. 여섯째, 이기심, 열등감, 명예욕, 쉽게 토라지는 버릇은 속히 버려야 할 어린아이의 성격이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 결국 성격은 가정에서 만들어진다. 어릴 때 어떤 가정에서 자랐느냐, 어떤 부모 밑에서 자랐느냐는 것이 결정적이다. 가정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시급한 과제다. 인격과 성숙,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비결이다. 성령 충만이 비결이다. 설교를 마칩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져서 성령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여 예수 닮은 인격자, 겸손하고 온유한 성격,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풍성한 성격, 이런 예수 인격자로 계속 거듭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